치악산으로 들어왔는데 지금 길마다 다 눈이 얼어가지고 빙판이 됐습니다. 아마 내년 봄쯤이나 돼야 다 녹을 것 같습니다. 등산 준비를 제대로 안 해와서 올라가는 거는 무리인 것 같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하늘은 맑습니다. 바람은 세찹니다. 손이 시렵습니다. 치악산 출렁다리입니다. 겨울 경치가 그래도 좋습니다. 소나무가 엄청나게 크네요. 늘씬합니다. 여기는 홍천 시내입니다. 시내 한가운데로 이런 냇가가 흐르고 있네요. 시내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전시장 안에 들어왔습니다. 사람은 별로 없네요. 춘천댐입니다. 눈썰매 축제가 열리고 있는 곳입니다. 산세가 아주 수려하네요. 여기는 신포 낚시터입니다. 아마 북한강에서 내려온 물인 것 같은데 꽁꽁 얼어 있습니다. 지금 텐트를 치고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네요. 한가로운 토요일 오후입니다. 화천에 왔습니다. 용대리까지 갔다 오느냐고 시간이 많이 지체됐습니다. 예상보다는. 여기는 이상하게 날씨가 추울 것 같은데 강물이 얼지가 않았습니다.
물결 때문에 출렁출렁합니다. 3.1절 기념해서 태극기를 많이 걸어놨습니다. 이런 화천시장입니다. 깨끗하게 잘 정돈되어 있네요. 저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산천어 축제장인데 지금은 이제 축제가 다 끝나가지고 빙판만 그냥 남아 있습니다. 여기는 화천에서 양구로 넘어가는 길에 있는 파라오 선착장입니다. 강원도라 그런지 역시 산이 굉장히 높습니다. 한동안 눈이 안 왔는지 산에는 눈이 거의 없네요. 토요일 오후지만 아마 겨울이라서 그런지 손님이 하나도 없습니다. 양구 시내로 들어왔는데 엄청나게 썰렁합니다. 여기는 도시가 다 얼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서서히 해가 져가지고 기온이 더 내려가고 있습니다. 양구의 랜드마크 강물이 얼었습니다. 먼 산에는 아직 눈이 녹지 않고 있네요. 청춘 양구 화이팅! 양구에 오시면 10년이 젊어진답니다. 원통 시내에 왔습니다. 한적하네요. 지금 해가 떨어져 가지고 기온도 많이 내려갔고 바람도 제법 붑니다. 오늘이 전통시장 장날이었던 것 같은데 너무 늦게 와가지고 다 문을 닫았네요. 원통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